안녕하세요, 엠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순두부 계란으로 정말 쉬운 요리 만들어 볼게요. 바쁜 아침에도 후다닥 빠르게 끓여서 든든하게 드실 수 있는 순두부 계란국 초대박 레시피 지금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세요. 순두부 350g은 포장된 채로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. 칼로 가운데 부분을 잘라주시고 체에 받쳐주세요. 숟가락으로 잘라주시고요. 요리에 사용하기 전까지 이 상태로 물기를 빼주세요. 대파 3분의 1대는 송송 썰어주시고요. 계란 2개 잘 풀어주세요. 냄비에 물 5컵, 자른 다시마 3조각, 내장을 제거한 국멸치 7마리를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보글보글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다시마를 먼저 건져내 주시고요. 중불로 줄여 5분 더 끓여주세요. 5분이 지나면 국멸치도 모두 건져내 주세요. 불은 중강불로 올려주시고 멸치액젓 2스푼, 맛술 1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순두부를 넣어주세요. 국물이 끓어오르면 바로 중불로 줄여주시고 계란물을 빙 둘러가며 넣어주세요. 계란은 익을 때까지 숟가락으로 젓지 마시고 이 상태 그대로 두세요. 계란이 금세 다 익어서 떠오르면 대파를 넣고 한 소끔만 더 끓여주세요. 불을 꺼주시고요. 후춧가루 약간, 참기름 반 스푼 넣어주시면 매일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 순두부 계란국 완성!